우크라이나도 지금 더 심각해지고 있죠. 뭐 해결이 안 되네요.
그렇죠. 우크라이나도 지금 뭐 장기 소모전으로 간다는 거 피할 수 없는 상황인 것 같고요. 이게 어떤 단기간 해결될 가능성이 거의 없고 지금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된다면 자신은 뭐 하루 만에 종전시키겠다고 얘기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예측하기로는 설사 트럼프가 대통령이 돼도 그렇게 못할 거다.
못하죠. 그럼요.
네, 그렇게 못한다.
이해관계가 있는데요.
그리고 지금 전체적인 전황 자체는 지난 가을에 그 우크라이나 쪽의 반격 작전이 탈환 작전이 실패로 돌아가면서 한 1년 동안, 지난 1년 동안 계속 수세고 좋지 않은 상황이 계속 전개되어 왔어요.
그렇죠.
그리고 러시아도 보면 그 무기 생산 능력이라든가 전 경제를 그 전시 체제로 바꿔가지고 풀 가동하고 하면서 예, 러시아는 어쨌든 영토도 넓고 자원도 있고 그다음에 그 팔 수 있는 가용 에너지도 있기 때문에 우크라이나하고는 전혀 차원이 다르죠.
음.
우크라이나는 지금 어떻게 보면은 워낙 그 전장 자체가 우크라이나에 국한되어 있었고 많이 파괴됐고 지금 뭐 석탄, 석유, 천연가스 발전소의 한 80% 이상이 재기능을 못하고 있다니까 러시아 쪽 공격에 의해서. 그러니까 러시아는 의도적으로 우크라이나의 전쟁 능력을, 수행 능력을 떨어뜨리기 위해서 그런 발전소를 그리고 송전선을 계속 송전시설을 공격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전쟁 수행 능력이 많이 떨어져 있고 그다음에 인구도 5대 1로 훨씬 적고 그다음에 그 적은 인구 중에 한 뭐 650만 이상이 국외로 망명해버리고 피난하고 했으니까 지금 상황이 굉장히 좋지 않아요.
음. 아이고. 그쵸.
그래서 미국, 특히 미국이죠. 미국이 지원하지 않으면 전쟁 수행이 불가능할 정도예요.
음.
그런데 아까 저 이스라엘도 그렇듯이 결국 관건을 쥐고 있는 건 미국입니다, 결국.
미국이죠. 그럼 키는 미국이 쥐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상황이 이러니까 제가 얼마 전에 읽은 그 영국 그 주간지 이코노미스트를 보면은 아예 미국 서방 일각에서는 이대로 가면 위험하고 안 좋다. 그리고 서방 국가, 지원 국가들 자체도 지금 특히 그 피로도가 워낙 쌓여가지고 우파들은 아예 우크라이나 지원하는 건 돈 낭비다고 주장하는 소리들이 점점 커지고 있고, 그래가지고 이 우크라이나를 지금 상태가 아니고 전쟁 수행 목적, 최종 목표를 재설정해야 된다. 지금 목표, 젤렌스키는 어떻게 주장하고 있느냐 하면은 이 러시아 지금 뺏긴 그 크림반도로부터 해가지고 그다음에 헤르손, 돈바스 지역의 루한스크하고 도네츠크하고 그다음에 자포리자 이 네 개 주 크림반도를 완전히 탈환해서 빼앗기 전까지는 협상 없다.
돈바스 지역. 네.
그리고 전쟁도 계속한다. 이게거든요. 완전 승리를 할 때까지는 전쟁을 계속한다는 거였는데 그 전제 조건이 뭐냐면 서방의 지원이 충분하다면 그게 가능하다는 얘기인데, 근데 서방이 지금 벌써 피곤이 지쳐 있고 그다음에 지원하는데 내부에서 반대 여론이 많으니까 어떤 의견이 나오느냐 하면은 차라리 러시아 지금 점령하고 있는 그 네 개 주하고 크림반도를 주어버리자.
음. 네.
주어버리고 대신에 우크라이나를 나토나 EU에 가입시키자. 그렇게 해서 러시아하고 맞교환하는 걸로 해서 빨리 정전을 끝내자.
음. 네네.
전쟁 끝내자는 게 서양 쪽에서 그런 주장들이 많아요.
네.
이게 점점 많아질 것 같은데 문제는 지금 러시아가 가령 그 지금 점령 중인 그 네 개 주와 크림반도를 얻는 대신에 좋아, 나토 가입해도 좋아 라고 할 것인지, 지금 푸틴 대통령이 이때까지 강경하게 주장한 걸로 보면은 나토 가입은 안 된다는 거였거든요.
나토 아니 그게 저기 침공의 목적 아닙니까?
그러니까요. 그런데 이제 예, 그러니까요.
예, 제가 푸틴 입장이라도 그거 참 난처하게 됐거든요. 예.
EU는 뭐 어느 정도 가능할지 모르겠는데, 따라서 그 문제가 서양 일각에서 주장하듯이 그들의 계획대로 될지도 의문이거니와, 그러나 한 가지 이제 가능성이 아주 없지는 않은 게, 러시아도 계속 전쟁 수행하는 게 굉장히 버겁고 힘들기 때문에, 그다음에 이게 지금 네 개 주하고 크림반도만 확실히 확보한다면은, 공식적으로 이게 러시아 땅이라는 걸 공인만 받는다면은 타협을 해볼 수도 있다.
네. 음. 네, 나토 가입은 안 될 겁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역사적 트라우마이기 때문에.
그러니까요.
저는 이 전쟁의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미국의 오만이었던 것 같아요. 예.
물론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러시아가 인정하든 안 하든 이런 문제도 있거든요. 나는 러시아 그 우크라이나 전쟁을 볼 때 이 점은 좀 전제가 돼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우크라이나인들 다수가, 특히 서쪽 절반에 있는 다수가 어떤 이유에서건 지금 점령 중인 그 지역을 뺀 대부분의 그 러시아 국민들은 소련이나 옛날 소련이나 러시아 지배체제로 들어가고 싶어 하지 않아요.
아, 그건 그렇죠.
서방 쪽으로 가고 싶어 하고, 그러니까 그들의 선택은 존중받아야 되고, 그 다음에 러시아가 인정하든 안 하든 유럽이나 미국이 힘이 크고 상대적으로 러시아 힘이 쇠퇴하게 된다면은 나토 아무리 러시아 안 된다고 해도 가입시킬 겁니다.
예예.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건 그렇죠. 그냥 그 만약에 그건 장기 이제 뭐 먼 미래에 뭐 멀건 짧건 어쨌든 간에 그 힘의 역학 관계가 깨진다면 그러겠지만은 당분간에서 그렇게 힘들지 않습니까?
예, 가입시킬 건데, 예, 예. 그러니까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쉬운 일이 아니죠. 그렇죠.
네네.
그래서 그 틀림없이 그걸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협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주거니 받거니 해가지고 최소한 쌍방 모두 큰 손해를 안 보고 체면 안 구기는 선에서 뭐 꼭 아까 같은 그런 조건이 아니더라도 협상해볼 여지는 있지 않을까.
음. 네네. 네.
그걸 노리고 지금 추진하는 것 같은데 말씀드린 대로 뭐 러시아가 나토 가입 같은 데는 아주 거부감이 크기 때문에 모르죠.
네. 네네. 이건 뭐 거부감 차원이 아니라 자기네 목에 칼을 들인다고 생각을 하는 거니까요.
<laughs>
글쎄, 이게 맞을지 모르지만 어느 날 갑자기 그 자고 깼더니 그 일본 그 해상 자위대가 우리 독도를 점령했다고 하면은 우리가 어떡하겠습니까? 제가 만약에 그 국정의 책임자라면은 그거는 뭐 무슨 어떤 평화적인 그 여지가 없잖아요. 그냥 바로 군사적 조치를 취해버리는 거죠.
그럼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정도로 지금 러시아 사람들이 인식을 하고 있고, 우크라이나는 지금 미국의 지원이 없으면 공무원들 월급도 지금 못 줄 정도라서 이 사람이 없답니다.
음,
이제 싸울 사람이 없어. 지금 전쟁 자체를 유지하기 어려운데, 이런 와중에 또 9월 29일 날 그 젤렌스키가 북한 김정은을 또 그 전쟁 범죄 공범이라고 또 얘기를 발언을 해갖고 발끈해갖고 저기 여정 씨 그 열받았습니다. 지금 뭐 열받아갖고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하는데, 사실은 이게 이제 그러다 보니까 한국으로 불똥이 튀어갖고 뭐 저기 뭐 저 외교부에서도 뭐 성명이 나오고 뭐 여러 가지로 그랬어요.
음,
근데 이 전쟁 범죄라는 게 제가 여기 오늘 가져왔는데 로마 규약 제 8장 캡처된 사진 하나만 좀 띄워주시겠습니까? 여기 보면 이제 로마 규약 이제 그 국제 형사법원 창립을 위한 로마 규약이 있는데, 그 로마 규약 제 8장에 보면 이제 로마 규약상 이제 범죄를 국제 형사 범죄를 세 가지로 집단 살해죄, 그다음에 인도의 반환죄, 그리고 전쟁 범죄인데, 전쟁 범죄는 이제 로마 규약상 8조인데 그게 굉장히 많은 그 이 조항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구체적으로 여기 보면은 이제 이게 수십 개 그 항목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뭐 김정은이 좀 나쁜 놈 같다, 거기다 무기를 지원했다. 그래서 단순히 거기에 화성 2호 무기 그 잔해가 발견됐다는 이유로 그 김정은이 직접 푸틴의 전쟁 범죄의 공모자라고 이것을 직접적인 증거라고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예컨대 현재 북한은 구체적으로 이 러시아에 대한 무기 지원을 밝히고 있지 않고, 그다음에 그것이 밝혀진 지금 뭐 여러 가지 증거로 밝혀진다 하더라도 이제 그런 의도를 구체적으로 인지하면서 러시아를 도왔는지 여부를 갖다가 사실은 증명을 해내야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간단치 않은 문제고 우리 그 젤렌스키는 어떤 면에서 보면은 그런 말을 자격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그게 어려운 문제들입니다. 없죠.
왜냐하면은 더 많은 무기가 어쩌면은 그 워싱턴 포스트 보도에 따르면은 한국의 우크라이나에 직간접적으로 흘러들어가는 무기가 유럽 전체가 지원한 것보다 더 많다는데 포탄이.
미국에서 그쪽으로. <laughs> 엄청 네. 네네. 네.
그렇다면 그에 대해서는 젤렌스키는 무슨 얘기를 할 수 있을까요?
이제 젤렌스키는 이렇게 대응을 하겠죠. 이제 우리는 정의로운 전쟁, 그러니까 방어 전쟁을 수행하는 거다라고 얘기하고 있거든요.
전쟁이야말로 서로 항상 자기가 정의롭다고 주장하죠.
자기가 저기 예, 뭐 여론전, 선전전, 뭐 그다음에 요새 저 의료 대란 많지만 그 에디터님 제가 이렇게 보면은 한 나라의 안보 역량을 평가할 때 의료 역량을 굉장히 많이 봅니다.
<laughs> 예.
실제로 그 전투가 이루어질 때 보면요. 미군이 그걸 잘하는데 아주 전투의 근접 상황까지 군의관들이 이 저기 앰뷸런스 헬기를 타고 뛰어간답니다.
예.
날아간다고 하거든요. 사실 그게 전쟁이 벌어졌을 때 한 나라 가지고 있는 총체적 의료 역량까지 동원되는 건데 지금 이거 뭐 이 상태를 어떻게 볼 것인지 참.
예. 그리고 유엔 자체가 사실은 지금 유엔 자체가 어떻게 보면 엉망이잖아요. 제 기능을 전혀 발휘하지 못하고, 그거는 뭐 어쨌든 안보리 상임이사국이 러시아가 어쨌든 형식적으로 독립되어 있는 우크라이나를 침공했다는 것부터가 말이 안 되고, 미국이 이스라엘 저런 식으로 일방적으로 지원한다는 것도 말이 안 되고, 그러니까 주요국들이 유엔 안보리 상임이사국이라고 하는 그런 나라들이 우선 유엔을 저렇게 자기 뜻에 맞지 않으면 보이콧 해버리고 뭐 결의문 나와도 그냥 반대하거나 계속 해왔으니까, 사실 뭐 미국은 이스라엘 결의문에 대해서 계속 반대해왔고, 그다음에 북한에 대한 결의문은 또 반대로 러시아, 중국이 반대해왔고, 이렇게 이런 상황이니까 이게 유엔 자체가 별로 기대할 수 없는 그런 기구가 돼버렸어요.
네. 반대하고 그러죠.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지금의 국제사회를 그대로 반영하는 건데 굉장히 위태로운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게 우크라이나 진행되고 하면서 이게 핵무기, 저기 만일에 이스라엘이 이란 핵시설을 공격하게 되면은 자칫 잘못하면 지금 핵 문제까지로 싸움이 비화할 수 있고, 러시아도 개입되면은 정말 최악의 상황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보장이 없어요, 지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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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 문제로 그 요번에 그 저기 김정은 전쟁 범죄 공모자로 그 젤렌스키 발언에 대해서 조태열 외교장관이 뭐 러시아는 비확산 체제의 그 선도 국가인데 이렇게 한 그 황당한 말씀인 것 같아요.
예.
그 저기 그거는 전혀 다릅니다. 이건 비확산 체제는 핵 평화적 이용에 대한 문제들이고 이거는 지금 전쟁 범죄 문제들인데 이걸 섞어버렸어요.
예, 군축. 예, 예. 예, 예.
그 유엔 문제들은 이제 이렇게 이해를 좀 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국제법과 국제정치가 지금 이렇게 혼재하는 곳인데 유엔의 기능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적극적으로 평화를 구축한다기보다는 제3차 대전이 일어나지 않게 막는 정도의 어떤 대화의 장을 마련을 했다.
예.
뭐 이런 정도거든요.
예, 예.
아쉽죠. 지금 상태로 많이 그런데 어쨌든 이 문제는 여기도 제가 그래서 봤더니 이 로마 규약에 대해서는 우리나라 이행위법이 있습니다. 국제형사재판소 관할 범죄 처벌 등에 관한 법률을 보는데요. 그것이 2장 국제형사재판소 관할 범죄 처벌 제8조, 제9조, 제10조에 보면요. 집단살해죄, 인도해제에 관한 범죄, 사람에 관한 전쟁범죄, 그다음에 뭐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
예.
여기 보면은 제가 일일이 열거할 수 없을 정도로 뭐 거의 뭐 이렇게 보면 뭐 백여, 뭐 수십 개 조항이 있거든요. 세부 조항까지. 그래서 이 전쟁 범죄의 구성 요건을 얼마만큼 좀 맞출 수 있는가 이런 문제를 좀 종합적으로 판단해야 되는데, 아, 김정은이 나쁘다. 그래서 그냥 전쟁 범죄자 이런 식으로 좀 매도를 하는 것 같아요. 제가 뭐 김정은이나 북한 정권을 지금 부두둔하는 게 아니라 뭐 잘못됐으니 잘못됐다고 해야 되는데 엉뚱한 걸 가지고 들어오면 우리가 자칫 역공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좀 한번 정부가 좀 신중하게 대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예, 예. 예, 예.
어쨌든 이걸 어떻게 참 너무 오래 가는 것 같아요.
예.
우크라이나 전쟁이 너무 오래 가면서.
우크라이나하고 지금 이스라엘 문제는 사람들이 이제 하도 이제 뭐 거의 1년, 2년 막 지나니까 일상화돼 버렸는데, 근데 역시 마지막으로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역시 그 두 전쟁에 아주 깊숙이 개입하고 있고 그 전쟁을 좌우할 수 있는 국가는 바로 미국이고, 미국이 그 확실한 결정을 내리고 잘 조정을 해야 되는데 그 역할을 제대로 못하고 있는 것 같다.
네.
그것이 우리나라가 처한 상황하고 바로 겹쳐지기 때문에 과연 미국이 지금 추진 중인 동아시아에서의 어떤 나토라든가 그다음에 한미일 군사동맹, 사실상 군사동맹 체제라든가 이런 중국 포위 전략이라든가 러시아와의 적대적인 이런 관계에 우리나라가 과연 우리나라가 그리고 일본도 지금 정권이 말하자면 총리가 바뀌었는데 우리나라가 그냥 맹목적으로 그 미일 쪽에 그냥 치중해서 그냥 끌려가듯이 이렇게 따라가는 것이 옳은가도 다시 한번 재고해봐야 할 필요가 있고요.
네. 맞습니다. 네.
예, 굉장히 이 상황 자체가 우리 여기 동아시아뿐만 아니라 중동, 유럽 다 지금 위험한 상황인데, 예,
참 아쉽습니다. 법정 스님도 생전에 그러셨잖아요. 복수는 또 다른 복수를 불러일으킨다고.
예, 예,
어느 순간에 그걸 끊어야 되는 건데 예전에 2500년 전에 묵자에 봐도 그런 얘기가 나와요.
예.
큰 나라가 작은 나라를 자꾸 버릇 삼아 공격하다 보면 언젠가 그들도 그런 처지가 된다고. 예, 공격을 받는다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예, 제가 인류 역사를 봤을 때 로마 제국도 중국도 제국이 있지만 이후에 미국처럼 지금 많은 전쟁에 전 지구적 전쟁에 관여하는 나라가 있나 그런 것이
맞습니다. 미국은 건국 이래로 단 16년만 전쟁 안 했고 나머지는 전부 계속 전쟁했다고 <laughs> 하는 얘기했습니다.
안 했죠. 예. 예, 그 나라가 그 전쟁을 통해서 저기 굉장히 발전을 했죠.
예.
성공을 하고 그 독립전쟁도 네덜란드 돈 꿔서 했거든요.
네. 음.
그래서 조지 워싱턴 초대 대통령이 그 아주 건전한 부채는 국가 발전의 초석이라고 <laughs> 말을 했습니다.
예.
유일하게 독립전쟁 이후에 처음으로 그 자기 돈 갖고 전쟁했던 게 한국전입니다. 2차 대전 이후에 아주 돈이 많아갖고 그냥 전쟁을 시작을 했는데 베트남 전쟁도 결국은 미국한테 가장 크게 준 폐해가 인플레였잖아요.
네.
그 레이건 정권 때까지 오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겨우 지금 극복했더니 또 이 무차별 양적 완화로 지금 테러와의 전쟁에서 저런 일을 벌였더니 이번에는 또 중동하고 우크라이나를 동시에, 그 덕분에 뭐 한반도에서 불장난은 안 할 것 같은데, 아니 미국 합참의 기본 정책이 전 세계 세계 전선을 동시에 유지 못한다는 것이기 때문에 당분간은 좀 미국이 눈치를 보지 않을까.
이거 최근에 10월 1일 날 국군의 날 우리 거대한 행사를 우리가 어떻게 또 이해해야 될지도 의구심인데요.
<laughs> 저도 네. 그거 왜 합니까?
저게 과연 <laughs> 그러니까요. 그게 오히려 어떤 역으로 보면 전시 상황이라고 할까, 한반도 위험하다는 걸 전 세계에 알리는 그런 게 될 수 있는데, 한편으로는 뭐 과시하고 방위산업 보여가지고 국익에 보탬이 된다는 주장도 있지만, 아니 뭐 이게 옛날에 전두환 50 시절에를 끝으로 이게 없어졌던 건데 그걸 왜 지금에, 예, 그걸 왜 되살리는지.
그렇죠. 맞아요. 그거 퍼레이드는요, 그 전체주의 국가만 하는 겁니다.
더욱이 북과 한국은, 북한과 한국은 이 국력 차이가 너무 크기 때문에 북한을 상대로 해서 그렇게 거대한 현무 같은 걸 한다는 건 이건 말이 안 되는 거고.
예, 북한 이런데, 북한 이런데. 네. 얼마나 무서워요. 그럼 쟤들은 핵무기 만들죠.
그런데 그렇게 보면은 한국의 10월 1일 군사 퍼레이드는 당연히 중국을 겨냥했다고 세계 사람들이 인식할 거예요.
예. 당연하죠. 예, 예.
중국도 그렇게 받아들이고.
네네.
근데 과연 우리가 중국과 그렇게 군사적으로 직접적인 대결 체제로 가는 것이 우리한테 이익이 될 것인가?
아유, 큰일 나려고요. 예, 예, 큰일 나려고요.
그러니까요. 왜 그렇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왜 우방국하고 저 군사적 대결을 합니까?
그러니까요.
예, 옆에 나라하고.
<laughs>
뭐, 지금 싫건 좋건 간에.
예.
예. 아, 참, 날씨는 참 청명한 가을인데 우리를 둘러싼 국내외적인 상황은 점점 다 미궁으로 빠져들어가면서 큰 우려를 금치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음.
아, 네, 오늘 이스라엘 또 팔레스타인 지금 가자지구 전쟁, 거기에 이제 헤즈볼라에다 이란까지 개입하는 자칫 5차 중동전으로 좀 발전할 수 있는 지금 우려를 금할 수 없는 상황, 이 중동 상황과 또 지속되는 우크라이나 상황을 한번 검토를 해봤습니다. 제가 바란다고 되는 문제는 아니겠지만 좀 조속히 이 문제가 평화적인 협상을 통해서 해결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 무엇보다 사람들이 엄청나게 죽어나가고 있잖아요. 예.
네네, 그치, 큰 문제지. 애들도 죽고 참 민간인들이요.
그럼요. 예.
한번 이 문제들은 이게 오늘 내일로 끝나는 문제가 아니니까 계속 한번 좀 워칭을 해주시고요.
계속 뭐 예. 예, 예.
좋은 소식을 국제사회에서 이제 뭐 외신도 그렇고 소식들을 좀 우리 시청자들한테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시죠. 예, 예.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에는 좀 더 평화로운 심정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감사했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